교과서 사십육 쪽을 펴세요. 오늘은 일 단원 환경에 따라 다른 삶의 모습 단원 마무리를 할 차례예요. 오늘 우리는 사십육 쪽, 사십칠 쪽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리 콕콕 환경에 따라 다른 삶의 모습에서 배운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잠시 화면을 멈추고 빈 칸에 들어갈 낱말을 선생님이 보여주는 보기에서 골라서 써보도록 하세요. 그럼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모는 산, 하천, 바다와 같은 땅의 생김새와 날씨에 영향을 주는 눈, 비, 바람, 기온 등을 말합니다. 네모에 들어갈 말은 무엇인가요? 자연환경입니다. 네모는 논과 밭, 과수원, 다리, 공장 등과 같이 사람들이 만든 환경을 말합니다. 네모에 들어갈 말은 무엇인가요? 인문환경입니다. 고장 사람들이 하는 일과 여가 생활은 네모에 따라 다릅니다. 무엇이 들어가야 할까요? 환경입니다. 네모는 옷과 음식, 집을 통틀어 이르는 말로 사람들이 생활하는 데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무엇일까요? 의식주입니다. 한자로 옷의, 먹을 식, 살 주를 사용합니다. 우리가 입고 먹고 사는 것을 의식주라고 합니다. 공부하면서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이나 더 배우고 싶은 내용을 써봅시다. 선생님은 이렇게 적어보았어요. 고장마다 환경이 다르다는 것과 환경에 따라 생활 모습이 달라진다는 것을 알았다. 다른 고장에 가서 사람들의 생활을 직접 살펴보고 싶다. 알래스카의 사람들이 어떤 집에서 무슨 옷을 입는지 더 궁금하다. 여러분도 잠시 화면을 멈추고 이번 단원에서 알게 된 내용이나 더 알고 싶은 내용을 적어보도록 합시다.
다 적었으면 교과서 사십칠 쪽을 보도록 할게요. 사고력 쑥쑥. 다른 고장에 사는 친구에게 우리 고장의 환경과 생활 모습을 소개해 봅시다. 친구가 쓴 편지 내용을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
산이 많은 고장에 사는 친구에게. 안녕, 나는 김준서야. 우리 고장을 소개할게. 우리 고장 사람들은 바다에서 물고기를 잡기도 하고 바닷가에서 식당이나 숙박시설을 운영하기도 해. 우리 고장은 여름에 너무 더워서 사람들이 시원한 바다에서 물놀이를 해. 여름에 우리 고장에 놀러 온다면 정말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거야. 그럼 안녕, 준서가.
여기 나온 준서라는 친구는 바닷가에서 살고 있네요. 바닷가에서 물고기도 잡고 물놀이도 하네요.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우리도 다른 고장에 사는 친구에게 우리 고장을 소개하는 글을 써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이렇게 산이 많은 곳에 사는 친구에게 편지를 써보았어요. 산에 사는 친구에게. 안녕? 내가 사는 우리 고장 인천에는 인천대교가 있어. 이십일 킬로미터가 넘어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다리라고 해. 그리고 백령도에는 천연기념물인 점박이 물범이 살고 있어. 인천에는 섬이 많아서 주말에 배를 타고 많은 사람들이 섬으로 놀러 가기도 해. 그리고 다른 고장 사람들은 차이나타운에 방문해서 중국 음식도 먹고 송도에 자주 놀러 와서 예쁜 야경을 보기도 해. 우리 고장에 놀러 왔으면 좋겠어. 그럼 안녕. 선생님이 여러분 보여주려고 이렇게 인천의 대표적인 그림을 그렸어요. 인천대교와 귀여운 점박이 물범 캐릭터를 그렸습니다. 어때요? 선생님이 그림을 잘 그렸나요? 이렇게 여러분도 선생님처럼 책에 그림을 그려도 되고 그림을 그리기 어려운 친구들은 글로만 소개를 해도 괜찮습니다. 오늘 교과서는 사십칠 쪽까지입니다. 선생님이 일 단원 사회 퀴즈도 올려놓았으니 사십칠 쪽까지 다 정리한 다음 퀴즈도 풀어보도록 하세요. 그럼 다음 사회 시간에 만나요.